야, 이거 네 건데 별게 없어, 이번에는. 다 쿠션밖에 없어.
감사합니다. 그래, 나 쿠션이 없어가지고 엄마가 주던 거 오늘 쓰고 왔거든. 이건 뭐가 들어있는 거야? 뷰러.
뷰러.
야, 근데 나 머리 숱을 좀 쳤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어, 상관없어. 그냥 연습하는 거.
아, 물 없냐? 응, 그럼 커피 시켜 먹자.
도대체.
너 뭐 마실래?
지금 시키게?
응. 어, 이거 어차피 하는데, 하는데 좀 시간 걸릴 거 아니야?
그치. 나 아메리카노. 신기하다, 저거.
어? 야, 이거 이렇게 아, 따라, 따라온다고 인식을 하면.
어, 따라와. 대박. 좋다. 아이, off, on.
음.
이거 노란 거 바꾸게.
왜?
아, 너무 노래 보이지 않니? 뭐 같지 않아?
근데 난 원래 내가 노래서 <laughs> 난 원래 내가 노란 거 아니야?
원래 좀 노란 편이긴 한데. 이게 뭐 브이로그 올리니 혹시?
어? 몰라. 일단 찍어놓은 거야.
뭐 올릴 거면 나 얼굴 없애줘.
알겠어. 화장을 하면 아, 얼굴 되지.
너 편집 실력 돼? 잘 가려? 야, 너 머리숱 뭐야?
이거 근데 한 두세 달 전에 친 거거든? 오월 초에 외출할 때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숱이라 그래가지고 한번 친겨.
응.
그래서 오늘 아침에 아, 미용실 들리고 와야겠다. 시월 달에 할 때도 좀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올 것 같은 게. 근데 늦잠 잤어.
많이 쳐야겠다, 머리 좀.
아, 이거 최소 금액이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네 잔, 캔 다섯 잔이야. 이거 집에 가져가자. 캔으로 했어. 그래서.
비운의 축사.
눈물이 아니라 웃음 날까봐 어떡해. 아, 은혜는 그렇게 안 할 것 같긴 한데 오글거리는 내용 아니었으면 좋겠다.
야, 근데 축사가 오글거릴 수밖에 없지 않냐?
그거 알지? 이렇게 음악 틀어져 있으면 내가 십 초마다 끊어야 되는 거. 저작권이 딱 십 초더라고. 가사가 십 초가 이어지면 안 돼.
아,
너 여행 갔을 때 그거 알아? 따라라라라 이거 있잖아.
어, 어.
그게 저작권에 걸린 거야. 그러니까 영상이 없어지진 않는데 그 영상으로 수익이 발생이 안 돼.
서울로 교육을 한번 갈까? 졸라 비싸. 한 번 듣는데 육십만 원이야.
어, 몇 시간 듣는 건데?
세 시간.
뭐 한 시간에 이십만 원이야? 나씨 둔산동에 또 알지?
응.
짜증나.
왜?
아니 오빠랑 일주일 전에 침샘 보톡스랑 뭐 약간 이중턱 주사 이런 거 맞고 입장문이 빵 떠 홈페이지에 간호조무사로 의사인 척 해가지고 시술을 했던 거야.
응, 응, 응. 응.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그거 영업 정지시켜야지.
지금 폐업했어. 문 닫아서.
받았어?
어! 커피가 거의 다 왔다. 저거다. 난 나갈 수 없어.
다 아메리카노야?
하나는 라떼.
야, 씨, 나이 드니까 살 빼기 왜 이렇게 힘드냐.
그치? 야, 난 진짜 안 빠지더라?
야, 안 먹어도 안 빠져. 미쳐버려. 옛날에는 하루 안 먹으면 진짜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막.
그러니까 별로 조금만 식단 조절하면 그냥 이, 삼 킬로그램는 그냥 쭉쭉쭉쭉 빠졌었잖아.
어, 하루에 한 끼 먹었는데 토마토 연두부 크래미 이게 내 식사야.
그거 한 끼로 끝이야?
그게 한 끼야.
너무 안 먹어도 안 빠진대.
뭐 얼마나 지금 한 며칠 안 먹었다고 너무 안 먹는 정도야 지금?
오늘 머리 꼭 잘 감아라잉.
이럴 줄 알았으면 감지 말걸. 식을 끝난 다음날 내가 신혼여행을 가니까 당일날 단발로 자를까 생각을 했었거든?
응.
근데 이 머리를 하고 미용실에 가면 안 잘라주겠지?
풀어주는 데 있어. 야, 근데 씨, 우리 옛날 과거 사진 보니까 진짜 추억 돋더라.
너 그때 얼굴은 젖살인 것 같아.
그런가 봐. 나 몸무게는 그렇게 안 다르거든?
젖살인 것 같아.
그때는 볼살이 엄청 많더라.
그때야 우리가 막 다 커서 나 살이야 이렇게 하고 생각했는데 어렸던 거지.
애였지 뭐.
나 혹시 잠깐만 일어나도 돼?
응.
내가 또
<laughs> 야, 약간 그거 같지 않냐? 그거? 그 뭐야, 그 드라마. 그 이미숙. 아, 무슨 드라마였지? 그 거기서? 드라마 있잖아.
최근 나온 거잖아.
그니까.
회장님, <laughs> 진짜 알지?
아, 뭐였지 그거? 그거 나왔었잖아.
눈물의 여왕.
아, 눈물의 여왕이었나?
회장님 척! 약 드실 시간이에요, 회장님. 아, 이게 내가 이래봬도 마이크도 있거든.
그거 어디서 난 거야?
패키지예요. 거의 이 정도면은 여기가 바로 핑계고야.
어릴 때는 난 숱 많은 거 진짜 스트레스였거든? 많은 게 나 차라리.
요즘 눈 밑 지방 재배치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.
나 했잖아.
너 했어?
응.
언제 했어?
너한테 말 안 했어?
어.
말 안 했을 리가? 저는 추천합니다.
얼마 주고 했어 너?
팔십만 원.
요즘 다 서울 가서 하더라. 가격대가 팔십, 구십.
근데 나는 이제 그걸 언제 많이 느끼냐면 촬영을 하잖아? 항상 그 눈 밑 지방을 내가 고정을 했단 말이야. 내주시겠지.
아, 현자 고정하고 싶으면 뭐 본드 칠해도 돼. <laughs> 자꾸, 자꾸 떨어져서 지금 스트레스 받는 것 같은데. 내가 블로그를 열심히 하다가 이제 현생이 너무 바쁜 나머지 안 하니까 이제 들어온 사람이 없잖아.
응.
하루에 막 몇십 명 안 들어오는데 피부과 글 올리자마자 천 명이 들어와 버리는 거야 갑자기. <laughs> 그래서 내가 자극적인 게 필요한가 봐. 홍빈이가 축의대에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홍빈이가 내 식을 못 봐. 거의 요즘엔 식이 일찍 끝나니까 집 가면 또 유자핀 한가득 생기겠다. <laughs> 내가 언니한테 이, 이 사진 보냈더니 아까부터 왜 똑같은 사진을 왜 무슨 대답을 바라고 자꾸 보내 이렇게 내가 봤거든?
다 똑같아.
똥이 좀 작아야 예쁘지? 수술 오늘 언제 전해줘야 되지? 나는 사실 화장을 그냥 내가 한 정도의 짙기로 하고 싶거든? 이 정도 하면 다 날라가나?
요즘에는 워낙에 자연스럽게들 많이 해가지고.
난 사실 색감도 약간 지금 딱 <laughs> 이 색감을 하고 싶거든? 딱 약간 이 느낌이 나의 퍼스널 컬러요. 내가 정했어. 봄 웜이요 나는. <laughs> 내 틴트를 가져가면 민폐 진상이지.
아니? 완전 안증상이지.
내 화장품 들고 가서 이게
달 들고 가 그냥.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그게 더 편할 수 있어.
이거 한 사람 중에 갖고 온 사람은 없지.
그러니까 나는 아예 안내가 나가. 예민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
어.
피부가 좀 예민하다거나 평소 쓰시는 기초 베이스 쓰시는 화장품 가지고 오시면 참고해서 해드려요 이렇게 하거든.
우리 놀러 갈 때 드레스 코드 맞추자. 아니 또 커플룩처럼 입진 않더라도 약간 성이면 성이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지? 우리 일본 가는 거보다 이탈리아 가서 퍽치기 당할까 봐 무서워가지고 지금까지는 뭐 내내 그런 만만한 나라밖에 안 가봤으니까.
그렇게 멀리 나가는 거 처음 아니야?
완전 처음이지. 인종차별 당하면 어떡하지?
뭐 어떻게 슬픈 거지.
수고하셨습니다. 이게 한 시간 반 걸렸다. 이게 앞에 조명 때문에 티가 나려나? 어, 뭐가 티가 나는, 티가 난다.
오, 근데 티 난다. 오, 신기하다.
거울로 봐도 티가 나. 무음에 언박싱. 도저히 카메라랑 말을 못 하겠더라고.
브이로그 어떻게 해야 되나?
거의 자막으로 승부 보니까 혼자 나오잖아? 무성 영화야. 나 완전 쿠션 지금 떨어졌잖아.
최대한 어두운 컬러들로 모아왔거든.
아, 무슨 소리야. 이십일 호가 뭐가 어두워. 얘도 이십...
그거 이 베이지야, 이 호. 몇 시 비행기였지, 우리?
우리 열두 시? 야, 인천공항까지 가야 되잖아.
근데 공항에 한 세 시간 전에 도착해야 되던데? 나 예전에 일본 여행 저번에 갔을 때 비행기 놓쳤었어.
늦었어?
탑승 시간을 내가 착각을 한 거야. 탑승 시간이라 나와 있는데 그 탑승 시간에서 적어도 두 시간 전에 왔어야 됐는데 내가 한 1시간 전인가? 공항에 도착을 한 거지. 다음날 걸로 바꿔줬는데 수수료 졸라 많이 냈어. 그때 약간 트라우마 걸려가지고.
난 시간이 심지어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.
아, 그래?
돌아오질 못해. 큰일이야. 큰일이야, 좀 알아?
아, 감사합니다.
젓가락이 안 나오시.
너 안 했니?
수목원에서 포케 먹을 땐 둘 다 날씬했는데. 그치? 그때는 조금 둘 다 날씬했잖아.
개웃겨. 아, 응.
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잖아. 신기야.
아,
포케인데 야채는 하나도 안 먹었네.
많이 먹었거든? 야채가 너무 많아.
와,
다 먹었어?
내 배를 봐라. 이렇게 비울 수 있...
야, 잘 먹었다. 얘만 먹으면 될 것 같지 않니?
응, 잠깐.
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잖아.
어, 괜찮. 근데 티도 별로 안 나.
그러니까 초록 색깔이어서 나쁘지 않지 않나?
빨대가. 응.